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 건
어? 이거 베인 잡겠다 이거. 야, 뒤에 렌가 안 보냐 이 씨발 새끼야. 아, 족같은 씨발. 아, 뭐해 소라카 씨발 전멸. 아, 살리려고 들어갔다 나도 죽었네. 아, 뭔 전멸 씨발, 뭔 전멸, 뭔 전멸.
하고 있다고.
이게 또 선고가 박히네. 존나 빡치네. 와, 이게 또 박혀. 결국에 원딜 자르면 이득. 다 이득일까? 와, 이게 박혀. 와, 이거 한타각 나오는데? 지금부터 프리딜인데? 아, 제발 잘리지 말고 이쪽으로 와, 제발. 아이 씨발 좀 와라 좀만.
어때? 어렵나?
아, 또 잘린다 이거. 개새끼 저거. 아, 나도 죽었네 이거. 아, 씨발 진짜. 아, 좀 씨발 좀 들어. 말 좀 들어 씨발 새끼야. 너 살리다가 씨발년아 몇 번 죽는다 이 씨발년아. 아우 진짜 씨발 진짜. 아, 말 좀 들어. 합류 좀 해. 아, 존나. 아, 좀 씨발 진짜 미치겠네 씨발. 합류하라니까 개새끼야. 아, 좀 합류 좀 해 개새끼야. 이 개족같은 새끼야. 너 살리다가 나 세 번 죽었어 개새끼야.
학살 중입니다.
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아, 이렇게 욕하면 안 되는데. 아, 이렇게 욕하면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저 새끼 구하다가 몇 번 죽은지 지금. 찌꼬면 이 새끼가 딸필 뒤. 아, 뭐야 이거. 아, 씨발 졸라 없어. 나 안해 씨발. 안해 안해. 멘탈 나가서 못해. 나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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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진짜 존나. 아, 존나 멘탈 나간다 진짜 씨발 새끼. 안돼 이거 포션 안 좋아서 안돼. 무조건 빼야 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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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빼.
당했습니다.
아, 방금 호흡 진짜 족같았다 진짜로.
오늘은 운이 좋구나.
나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이거. 이건 안 되겠다. 그냥 아다리 다 맞아가지고. 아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